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라는 곡의 전주와 간주를 알아볼 텐데요. 자, 워낙 유명한 전주라서 우리가 누구나가 한 번쯤은 다 쳐보고 싶은, 자, 그런 곡이죠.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준비해 보았고요. 자, 일단 G키의 곡입니다. 자, G키의 곡이라고 하면 우리가 E 마이너 pentatonic으로 연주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바로 첫 번째 마디부터 볼 텐데요. 자, 첫 번째 마디 바로, 자, 이게 나오잖아요. 그죠? 되게 유명한데, 근데 의외로 또 느낌 얘기가 또 쉽지 않습니다. 자, 요게 왜 그러냐면, 그죠? bending 하신 다음에 피크가 줄을, 그죠? 스타카토를 만들어 줘야 돼요. 그죠? 그리고 choking 되어 있는 상태 이 음정을 유지하시면서, 그죠? 피크로 스타카토를 만드시면서 소리를 내고 다시 소리를 내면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테크닉을 한번 열심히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올리고 끊고, 그죠? 이런 연습. 자, choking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음을 치는 것을 우리가 choke up이라고요. Choking된 상태에서 내려오는 소리가 나는 것을 choke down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choking up과 choke down을, choke up과 choke down을 예, 자유롭게 쓸 수 있어야지만 이 소리가 자연스럽게 나와요. 아시겠죠? 두 번째 마디는요, hammering 하시고 바로 돈 떼면서 또 쳐야 됩니다. 피킹을. 그죠? 됐죠? 세 번째 마디는, 자, E 마이너 pentatonic의 사 번 폼이 나왔어요. E 마이너 penta의 사 번. 그래서, 그죠? 천천히 해볼게요. 사 번 줄 칠 프렛입니다. Hammering 하시면서.
자, 여기까지죠. 여기까지가 세 마디인데요. 세, 세 번째 마디인데요. 자, pentatonic 사 번 폼 E minor, 그죠? 이런 코드 모양을 잡으시면 우리가 pentatonic minor pentatonic의 사 번 폼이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마디 보시면 그냥 minor penta의 세 번, 네 번째 폼을 그냥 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냥 tab만 보고 치시는 것보다 내가 치고 있는 게, 어, 무슨 스케일의 몇 번 폼인지를 아시게 되면요, 어, 쉽게 외우시고 또 그죠? 다음에 다른 오보리 할 때도 그냥 그대로 또 써먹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꼭 그렇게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손가락 사 번으로 그죠? 왔다 갔다 해도 되고요. 삼 번으로 갔다가 일 번으로 쳐도 됩니다. 예. 뭐 자유인데요. 어, 저는 사 번으로 쳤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요것은 상당히 많이 쓰는 릭이거든요. 우리 빗속에 보시게 되면 그죠? 마지막에 이 미만 한 개만 넣어가지고요. 그죠? 근음으로 끝내잖아요. 그죠? 하나의 릭의 마지막은 항상 근음입니다. 그래서 이 미 한 개 더 넣어줌으로 인해 가지고 예, 빗속의 여인이 완성됩니다. 다 이런 식으로 다 릭들이 그죠? 다 돌고 돕니다. 그래서 릭을 딱 외워두시면 좋겠죠. 그 다음 네 번째 마디 보시게 되면 그죠? 마찬가지로 예, bending 하시고 끊고 끊고 그죠? 가죠. 악보 보시면 그죠? 십육 분 음표 뒤에 또 십육 분 쉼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악보 음표 뒤에 쉼표가 있다는 말은 그 음표를 커팅을 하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bending 하는데 어떻게 커팅합니까? 그죠? 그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어, bending 하고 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bending 하고 나서 바로 피, 피크로 그죠? 끊습니다. 이렇게. 예. 아시겠죠? 이 연습 많이, 예, 좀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죠? 마지막 마디입니다. 자, 사 번 줄 구 fret에서 그죠? C에서 라로 갔다가 조인트로 그죠? 손가락 삼 번으로 사 번 줄과 오 번 줄 칠 fret을 동, 동시에 잡고, 자, 사 번 폼에서 삼 번 폼으로 넘어가죠. 그죠? penta 사 번 폼에서 삼 번 폼으로 넘어가는 지금 예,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네.
자, G 키입니다. 그죠? G 키. G major 키이기 때문에 솔로 끝났습니다. 솔로. 그죠? 사 번 줄 칠 플랫 솔로 끝났습니다. E minor penta를 사용하고 있지만 G 키의 음악이기 때문에요. 예, G major penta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그죠? 마지막 음은 솔로, 솔로 끝나야 됩니다. 미로 끝나게 되면, 그죠? 마이너 곡이 되어버리겠죠. 좋습니다. 자, 이제 전주가 끝났습니다. 자, 간주를 한번 또 볼 텐데요. 자, 우리 간주는, 자, 보시면 처음에 간단하죠. 그죠? bending했다가 이 느낌 살리셔야 되겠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음이 포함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어, 비브라토, 비브라토, 비브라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삼 번 폼에서 사 번 폼으로, 그죠? 넘어옵니다. 그죠? 자, 삼 번 폼에서 사 번 폼 넘어갔다가 다시 어, 오 번 폼까지 연결되는 그런 어, 프레이즈인데요. 천천히 보겠습니다. 슬라이딩으로, 그죠? 십이까지 갑니다. 그죠? 예. 천천히 한번, 한번 더 해볼게요. 그죠? 그 다음에 자, bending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그죠? 웅 하면서 내려오셔야 돼요. 그죠? 손가락 이 번으로 십사 플랫 치는 겁니다. 삼 번 줄. 그리고 손가락 일 번이 십이 플랫 치시고요. 손가락 삼 번이, 그죠? 조인트. 삼 번 줄과 사 번 줄 조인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죠? 자, 다음 마디 보시게 되면요. 이제, 어, bending을 이제 일 번 줄 십오 플랫, 그죠? 줄까지가 하나의, 어, 프레이즈로 보시면 되거든요.
이건 보시면 이제 E 마이너 pentatonic의 일 번 폼입니다. 그죠? 그죠? 일 번 폼 그냥 치고 있잖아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상행했다가 조인트를 한번 쳐주시고 hammering, 그죠? 여기까지 반복. 그 다음 제 나오는 이제 프레이즈가 요거잖아요. 이 부분은 조금, 그죠? 테크닉이 필요한데요. Hammering 했, 어, bending 했다가 내려오면서 바로 pulling off를 하셔야 돼요. 이 테크닉이 상당히 많이 쓰거든요. 근데 또 소리 내기가 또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반복 연습을 통해서 꼭 한번, 예, 마스터 해주시게 되면요, 기타 치기가 상당히 또 쉬워집니다. 이게. 그죠? 그 다음 마지막 이제 프레이즈는요, 마찬가지로 그냥 E 마이너, 그죠? 펜타를 그냥 일 번에서 이 번 폼으로 넘어가죠. 그죠? 그래서 어, 폼과 폼을 연결할 때는 거의 다 슬라이딩으로 넘, 넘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연주를 하고 있어요. 자, 별다르게 어려운 테크닉도 없고요. 사실은 예, 뭐 빠른 곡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 템포를 조금만 더, 그죠? 어, 내려신, 내리신 다음에 천천히 어, 쳐보시는 거예요. 예. 곡 전체를 칠라지 마시고요. 마디별로 잘라서 프레이즈별로 제가 보여드렸던 그 프레이즈별로 딱딱 잘라가지고 연습을 하시고, 그죠? 마스터 하시고 그 프레이즈들을 연결하시게 되면, 그죠? 멋진 연주가 나오겠지요. 예. 저도 오늘 영상 찍을 때 예, 그렇게 연습을 하고 예, 찍었습니다. 예. 자, 그러면요, 또 즐거운 연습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